자, 설맞이 구독자 이벤트. 요즘 바빠가지고 조금 이벤트가 좀 뜸했습니다. 그래서 깜짝 이벤트를 여러분들께 진행을 하게 됐는데요. 도미노피자 쿠폰 세트를 당첨자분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시간 동안 참여해주신 분들께 추첨을 통해서 한 분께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당첨자 발표는 오후쯤 이벤트가 끝나는 즉시 바로 편집을 해서 여러분들께 당첨자 발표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격려의 댓글 이렇게만 해주시면 이벤트에 참여를 하실 수가 있고요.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